있을 것 같은데.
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64니까 이것도 뿔마잖아요.
그쵸?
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Q를 아니 P를 8이라 하고 Q를 마이너스 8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은
야, P-Q가 뭐야?
0이죠. 0. 0.
아, 아닌데?
아, 0이 아닌데? 18, 16인데?
이게 쉬운데?
16, 16인데.
8-8에다가
네.
A에다가 제곱이지. 이게 8 나와야 된다 그랬지? 이게 계산하면 뭐죠?
16.
16?
아, 네, 16.
16 더하기 A의 제곱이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? 8 나와야 되지?
아, 그러면 저 제곱이랑 저거
왜 제곱 들어있잖아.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게 뭐 있어? 16 플러스 A가 되는 거는 8이 돼도 되고요. 하나 더 있죠?
8이랑 마이너스 8.
8이랑 마이너스 8이 돼도 되지.
아, 네, 맞죠.
그러면은 A가 두 가지가 나오죠?
네.
그냥 마이너스 8만 되지 않아요?
마이너스 8, 이때는 A가 마이너스 8이고요. 이때는 뭐가 나와요? 16에다가 몇을 더해야 마이너스 8이 나오냐? 마이너스 24를 더해야 되네. A가 두 개네요. 마이너스 8하고 마이너스 24, 마이너스 32.
마이너스 32.
아,
아,
이게 두 가지야. 3번 A하고 B하고 곱했더니 0보다 작대요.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죠. 또 A하고 B하고 더하니까 0보다는 크대요.
네.
그 다음에 A의 절대값하고 B의 절대값, A의 절대값, B의 절대값이 더 크다. 누가 양수고 누가 음수야?
제가 볼 땐.
자, 일단 이거부터 보세요. 둘 다 부호가 다르고요. 이거부터 볼까? 절대값이 뭐지? 찬호야, 절대값이 뭐예요?
어떤 거요?
절대값.
절대값 그 자체요?
근데 절대값이 그냥 누가 절대값이 뭐야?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설명해 줄래?
무조건 양,
그러게요.
<laughs>
절대적인 값 아닐까요?
<laughs> 절대적인 값이에요?
무조건 자연수? 무조건 양수로 변하고.
뭐 절대값의 뜻을 정확히 몰라요?
무조건 양수는 아니잖아. 아니,
그냥 절대값으로 가면 마이너스 그냥 무조건 그 빼고
그러니까 부호를 그냥 빼는 건가?
부호를 빼는 건가?
부호 빼고 플러스로 봐야 되잖아.
플러스로 보는 건 아니지 않나?
절대값이라는 원래 의미는요,
아, 맞네, 맞네. 양수 취급하는 거 맞네.
절대값의 의미가 뭐야?
절대적인 값.
수직선에서
0으로부터 떨어진 값. 0으로부터 떨어진.
그렇지. 0을 원점이라고 부릅니다. 원점 0으로부터 의 거리야, 거리. 그게 오른쪽으로 가느냐 왼쪽으로 가느냐 이거야.
어,
원래 절대값의 의미가 이거예요. 근데 누가 더 크다고? B가 더 멀리 있다는 얘기야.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. 여기에 B가 있는 경우, 이 거리. 그 다음에 A가 이렇게 짧은 경우. 이렇게. 아니면 반대가 될 수도 있지. B가 이만큼 있어서 여기가 절대값 B, A가 짧게 있어서 여기가 절대값 A 이렇게. 이때는 B가 플러스고 A는 음수란 얘기고, 밑에 거는요 B가 마이너스고 A가 음수라는 거지. 아예 반대로 얘기했다. B가 음수고 A가 양수라는 거지. 둘 중에 하나를 고를 거야. 자, A, B는 곱하면 0보다 작다. 이건 뭐 되게 알고 있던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양수래요. 누가 더 큰 거야 이거? 이 그림이야? 1번 그림이야? 2번 그림이야? 1번 그림이에요? 2번 그림이에요?
1번 그림이요.
그렇죠. 1번 그림이네. 이거네. A가 음수네요. B는 양수네요. 절대값 B가 더 큰 거네요. 그리고 그죠?
네.
자, 이걸 이용해서 A 곱하기 절대값 A. 그럼 이제 풀 수 있지 않냐? 더 설명해야 되냐? 더 해요?
하면 그냥 0인데.
더 해요? 영원아, 이거 뭐냐?
절대값 A요.
A. A가 음수니까 절대값 기호 없애면 어떻게 돼요?
A.
뭐가 A야?
그래, 뭐가 A야.
A.
B.
A 제곱.
영원아, 다 까먹었네.
안 돼.
갑자기 기운이 싹 빠져요.
아.
아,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되나? 환.
네.
네. 다 까먹었네요.
야, 어허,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면 그대로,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음수면
네.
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야. A가 음수죠?
네.
이거 이렇게 나와.
에?
에?
왜요?
가 맞지?
주영한.
아, 왜?
아, 갑자기 이제 빡.